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여기는 제가 아들 군에 보내놓고 서울에 오면서 세월낭농부 유리난농원에 왔습니다. 아직도 꽃들이 많이 있어요. 선인장. 원래 다육이 전문이시라던데. 지금은 저희가 도착한 지 5시쯤 되어서요. 지금 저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위에 차광막을 내렸어요. 벌써 온도가 똑 떨어져서 그래서 지금 좀 어두워요. 엘사 아직까지 밥이 이렇게 좋아요. 저한테 온 건 이렇게 안 좋았거든요. 아유, 엘사 밥 좋아.
예. 나중에 저희 전화번호 아시죠? 계좌 이체하세요. 가셔서. 예.
그 언니가 이것도 살려고 하던데요.
예, 그거 주문했어요.
네. 맞죠?
예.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낚시. 얘가 밀타시아를 5분이 주문을 하셔가지고 다 드릴 수 없어.
네.
얘는 지금 흑난원에 하나 있는 거 뺏어온 거.
이게
얘는 향기가 있어요. 되더군다나. 제가 분갈이 해놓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눈을 돌리면 너무 범위가 많을 것 같아서요.
얘는 이제 바리아빌리스 한 8년 정도 자란 애인데, 예. 바리아빌리스가 좀 걸리죠. 예. 원더랜드가 지금 이제 갖다 놨는데 저희가
네네. 향 좋아요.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여기가 지금 하나마이크 드림하고 밀타시아하고 향기가 있죠.
네.
예. 그다음에 지금 자 이게
와, 이거 꽃 예쁘다.
자, 우리 해운대 그린, 아이고 참.
와, 예쁘다.
이제 1000명이 됐으면 좀 이렇게 좀 비서실장도 하나 달고 다녀야지. 그냥 혼자 다니시고.
저 있네, 비서실장.
예.
여보, 일리 와봐. <laughs> 진짜 보니까 이 제품은 훨씬 더 좋아요, 지금.
네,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네네네네.
저도 지금 교육 자료 이렇게 1시간 동안 촬영하다가 못 왔습니다.
네. 네네네.
요런 것들도 먼저 담아가서 지금 이제 우리 고객들한테도 안 보낸 건데, 샤리 문입니다.
<gasps> 우와! 차리금.
네.
요거는 지금 한 요게 91m는 넘겠는데 꽃대가?
비매입니다. 비매. <laughs> 원래 그러죠. 샤리는 원래 키가 좀 크는 편입니다.
<gasps> 너무 이쁘다.
예.
아, 비매면 보이지 마세요. 내 방송 그대로 내보낼 거예요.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laughs> 자, 요것도 아직
와, 이쁘다.
내가 지금 멀리서 와가지고, 자, 요것도 우리 영상에 아직 못 본 건데, 예, 오도라타 에베라스.
네. 오도라타네요. <gasps> 어디서 구하셨어요?
아, 이건
이거는 오도라타 저거 교배 안 시킨 거 원종이잖아요.
예, 오래됐어요.
<gasps> 와우!
내가 내 영상에 잘려 해야 되는데 우리 해그리님이 부산에서 오셔가지고 내가 양보한다 진짜. 아이고, 이제 안 또 하고.
아니요, 하시면 되죠. 아니, 이게 같이 나가도 여러 군데서 봐도 사람들은 와, 희백기.
예. 아, 그러면, 예.
희백기 제 거는 실실 지금 시름을 앓고 있어요. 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하잖아요. 직접 보고 사고 싶어서.
네, 네. 요것도 자,
한 바퀴 완전 돌았어요. 그죠?
예, 아주 진짜 얘는, 예, 진짜 이거는
얘들이 알아서 비매잖아요.
비매죠, 이거.
아, 비매를 자꾸 찍으면 어떡해요.
아, 이 비매를 찍어야죠. 아니, 눈으로. 비매의 의미는 내년에도 이거를 이제 우리 식구들을 좀 보자고 그러는 거죠.
아니, 근데 제 실제로도 그렇고 이 제 카메라는 훨씬 더 젊어 보이는데요.
예.
이 오빠가 아니고 친구 같아 보입니다.
아, 그래.
우리 세월 낚는 농부님.
아, 제가,
아니, 그러니까 요새 좀 그런 거는 있어요. 이렇게 작게 해서 이게 3만 원도 이렇게 조금 부담스러우신데 요래 작은 것들 해가지고.
예. 네, 이제 가격대를 다양하게 이제 처음 하시는 분 이제 가격대를 자꾸 다양하게 이제 저도 하겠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gasps> 어머야!
저는 이게 아직 이거 안 보여드린 건데 다 와가지고 좋은 거는 다 찍네. 이거 다 이게 거미난 아직, 예, 예, 그러죠.
거미난 여기 그래 촉이 나오던데요. 그 언니 집에서는.
예, 이게 거미난이 사실은 이제 뿌리로 이렇게 광합성하는, 예, 이런 작물이니까.
우와. 그러니까는요. 신기하다, 그죠?
네. 자, 블록티어솜도 요거 엊그제 가져왔는데, 얘는 세미알바예요.
아까 꽃 물었던데요. 네네네. 얘가
세미알바. 기존의 그 알바에서 가운데 붉은색이 좀 있죠.
맞아요. 저 세미알바 이거보다 한 2배 정도 밥 좋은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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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알바가,
이거는 그냥 알바고.
네,
아, 그래. 그걸 이렇게 얼떨결에 잊어버리고 왜 이건 색이 나나 이랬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와.
진기한한.
여기?
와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다양해야 조금 노드게시도 이렇게 해서 다양해야 내가 덴드로비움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구독자들한테. 그러니까 비싸서 이러는 거라고. 그래서 언니 그거는 촉이 좋아서 그렇다. 엘사가 3만원이다. 반자름 15,000원이다. 반자름 7,500원이다.
예, 맞습니다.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 8,000원, 9,000원에서 쉽게 마음이 다가올 수 있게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10,000원짜리 소비자들이 10,000원 미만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들 취미원예 할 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부담 없게 하려고 그래요.
네네네. 덴드로가 조금 쉽잖아요. 어떻게 보면 호접보다.
예, 그럼 호접이 사실은 제일 어려운 게 호접이에요.
저한테 온 거 이렇게 밥 안 좋아요.
예? 아, 그래요?
한 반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
그 사이에 컸겠죠. 거기 가서 봐요. 이제 집 비는 사이에 많이 컸어.
왜 그러세요? 안 그래요, 안 그래. 밥이 작았어요. 유난히 오면 작아요. <laughs> 수태도 그래도 참 좋은 거네요.
아, 이거는 칠레산 좋은 거 아니에요. 칠레산.
그래도 비교적 좋아요.
예. 칠레산은 이제 랜덤이죠.
네네네.
어쩔 때는 좀 괜찮고, 어쩔 때는 안 괜찮고, 그렇죠.
아, 그래. 제 거가 브락테우스이 자꾸 색이 나는 거예요.
예. 자, 여기 상신골드 요거는 지금 내리면 택배 갈 건데, 오늘 이제 마지막, 예.
그래서 미친다.
향기 좋죠? 아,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온실 쪽으로는 자꾸 관심을 안 두려고 해요. 너무 종류가 많은데 베란다는 한정돼 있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는 빨리 펜트하우스로 이사를 가시든지,
여보, 집사래. <laughs>
여보야가 참 빨리빨리 하셔야지 어떻게.
<laughs> 아까 들어오더니 어디 갔네.
예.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뻐요. 또 제가 이렇게 담는 거하고 카메라가 또 다르니까.
자, 이쪽으로 또 와보세요. 살짝 어두움이 있는데 그래도 요즘은 예, 카메라의 성능이 좋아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전시용,
응. 그래도 얘가 지금 카메라가 불빛이 있어서. 네네네. 우와! 이게 뭐 벌브가 왜 이렇게 커요?
예, 그러니까 전시용 벌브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무늬 정도, 예, 예.
예. 이거는 지금 얼마에 나올 예정이죠?
이거요?
예.
아, 이거 뭐 한 10억씩은 받아야죠. 그래야 아파트 해운대 가면은 방 한 칸밖에 못 얹잖아.
<laughs>
아, 그러게,
방 한 칸도 못 얻어요. 우리도 해운대 살아도 쪽도 못 써요.
아, 해운대는 왜 이렇게 방값이 비싼 거야?
유난히 볼부가 예쁘네요.
자, 네. 그러니까 이런 그 발부가 이쁘냐 안 이쁘냐라는 거는 품종의 차이도 있지만 사실은 생육 조건이거든요.
와,
뒤에 우리 감자가 모르는 사람 왔다고 지금.
감자! 감자야, 내가 너 이름 얼마나 불렀는 줄 알아? 제가 하도 찾다가 안 돼서 전화 안 받으시길래 감자야! 이랬다니까. 그럼 걔가 앵앵 할 것 같아서. 네. 안녕? 거기서 살고 있었어?
지금 이제 저희가 보이는 게
까꿍. 응.
<laughs> 아이, 감자.
감자야.
<laughs> 우리 감자, 아이고.
감자야. 순하게 생겼어.
순하죠, 리트리버가. 근데 이제 체격이 크니까 목소리가 크죠.
응, 응, 맞아요.
예. 예, 이게 40평짜리를 이제 반 여기 막았어요.
순둥순둥하게 생겼어.
그래가지고 20평밖에 안 돼요, 얘네들이.
아,
<laughs>
아무리 찾아도 안 되고 40분을 돌았다.
포켓러브, 예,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포켓러브가 제가 있는데 작아요.
예, 예, 예.
근데 꽃 세 번째 폈어요, 지금.
근데 포켓러브는 약간 나이를 먹으면은 불시출하 하는 그런 이제 품종이죠.
응, 응.
얘네들은 이제 대관령 갔다 온 애들 이제 온시디움.
내가 온실을 한번, 아니, 이게 지금,
대관령은 진짜. 예. 아, 얘는 거의 예, 3년이 넘게 된 거죠.
느낌이, 예. 지금 벌브 느낌이 이래요. 요렇게 하면 작고요.
예.
요 정도? 저 가운데 게 더 큰데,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그래서 저는 온시가 나오면 눈을 찔끔 감아요. 이것도 폈다. 요것도 폈어. 근데 벌브가 엄청 좋으네요.
예, 얘가 대관령에서 이렇게
응. 네네네.
자라던 애니까
어머, 어머, 저 사고 쳤어요.
괜찮아요?
두 개 뽑았어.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지금 이제 그 기존에 있던 것들 얘가 이제 18,000원씩 저희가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얼마 나가고 있죠?
그래서 사실 꽃이 있든 없든 예, 예.
그러니까 벌브가 좋아요.
꽃이 있든 없든 이 정도의 포켓 넣어보면은, 예, 2만 원 선 이렇게 거래되는 게, 예, 정상입니다.
예, 벌브가 좋고,
이게 나이도 먹고, 예.
이게 내년에는 이게 두 배로 확 올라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지.
맞아요.
예, 여기가 난이 1년, 2년, 3년 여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지.
얘도 꽃 물었어요.
그 이후에는, 예, 상당히, 아, 예, 다 물었죠.
얘도 꽃 물었어요. 음.
지금 다 화분화가 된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대관령에서 추운 곳에 있었기 때문에 얘는 지금 겨울로 느끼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진짜.
예, 예.
여기도 다 피어있네, 애들이.
네네.
까꿍. 보세요. 다 피어있어요. 있는데 또 욕심나요. 어떻게 해요?
<laughs> 그게 내가 살아있다. 그죠?
<laughs> 요거 꽃, 이거 꽃 두 개 나오겠다.
내가 살아있다.
이거. 나온댔는데 또 나오겠네.
사실은 저희가 지금 야간 오늘 택배 작업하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 밤 10시까지
네. 네. 예.
또 경매 물건 다육이 50박스를 또 만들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마님이랑 형님이랑 저기서 지금 이제 좀 이따 이제 불 켜고 해야 됩니다.
우와. 아우, 저녁 야간 작업해야 되겠네. 아니, 그렇지 않아도 낮에는 그래서 밤에 작업하신다고 지금 못 받으시나 했어요, 전화를.
예.
저도 지금 40분을 영상을 이렇게 논스톱으로 찍으려고 그러면은 살짝 녹초가 됩니다.
그러니까 딱 그 시간 전화 안 받으셨어요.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예, 영상을 딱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막시리도 이렇게 금도 이제 그 사이즈별로 있어서,
그 시간 제가 헤맸어요. 응. 이거는요. 그럼 얼마 정도? 한 10부, 15발부?
아, 예. 아, 얘는 뭐 한 3만 원이면 되죠.
와, 싸다. 이 정도면 다른 데 가면 5만 원 받아요.
그건 예, 아니까 농장이니까. 그러니까 다른 데랑 자꾸 가격 비교하고 그러시지 않아도 제가 비싸게 파는 편이에요.
예. <laughs>
비싸요. 엄청 비싸죠.
어우, 발부 이쁘다.
뭐, 전 서비스도 안 좋지.
너무 싱싱하고 너무 이쁘다.
물건은 아마 나쁜 것도 뭐 있을 수는 있지만 식물이니까 물건은 제가 좋은 것들, 유명한 농가들 거
그러니까요.
이제 협조를 해 주셔서 이제 먼저 가져오죠. 먼저 가져온다는 표현은 예, 네, 좋은 물건을 선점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아무래도 좀 좋은 물건 선점할 수가 있으신 거죠.
예, 예.
쟤는 뭐예요? 쟤?
아, 걔가 그 덴드로비움
응. 저 아울렛.
변이에요. 변이 보세요.
아, 왜요? 왜 변이에요?
예, 아, 잎변이에요. 보세요. 그 위에 쪽 보세요. 변이에요. 다 쪼글탱이 쪼글탱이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입에 이렇게 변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변이가 왔잖아요.
그때 이거는 얼마였었죠?
예. 아, 요거요?
네.
요거는 뭐 이렇게 변이 온 거는 비매해야죠. 이게 입에 변이가 오니까 이렇게 꽃변이도 오잖아요.
그렇네요.
예, 꽃변이도 오잖아요.
왜냐하면 고아로서 많이 달려서 물 못 먹어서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환경에 의한 변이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안 올 텐데, 예, 원래 그렇게
원래 이게 뭐였어요? 아니, 얘 이름이 원래 있었을 거 아니에요?
걔는 모르죠. 저도 이름은 모르고 그냥 이렇게 좋은 거 보이면은,
꽃 물고 있었어요. 엘사나 드림 이쪽인 것 같죠?
아이 그러면 이쪽이죠.
이거 얼마 파실 건데요?
그냥 뺏어오는 겁니다. 흥난원에서 가서 좋은 거 있으면 분위기 좋으면 그냥 뺏어오는 거죠.
아, 그렇게 뺏어 오시는데.
약탈보다는 좀 더 약탈은 강탈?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분이 적잖아요.
강제로 뺏어오는 거죠, 뭐. 예, 예.
그래서 지들이 꼬인 것 같아요. 물이 작아서.
거기서는 수분은 부족하지 않아요.
네.
거기가 재배 조건이,
여기 지금 꽃 또 물고 있어요.
예, 이제 계속해서 물죠.
그러니까 탐난다고요. 얼마에 주실 거냐.
그런 것들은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게끔 세월농부 고객들이 지금 그거 변이 보여주지도 않고 한 건데 우리 해그린 TV한테 먼저 이렇게 보여드린 건데, 예.
<laughs> 예. 꽃이 지금 계속 물고 있어요.
아니 우리 그 해그린 구독자님들 이제 들으셔야지 알으셔야지 되는 게 우리 해그린
이거는 뭐 자동으로 떨어졌는데요. 이거는.
<laughs> 아, 서비스 가지고 가세요.
예.
주머니에다 탁 넣어가지고 문익점처럼.
아니, 이거 다 가지고 가야지. 뽀모사하고 다 가지고 가야죠.
자, 우리 해그린 그 우리 사장님이 얼마나 순박 그 자체이냐 하면은 제일 처음에 그 유튜브 명칭이 해운대 그린이었어요.
예.
해운대 그린. 그거 해운대 그린만이 아니라 앞에 뭐가 떠 붙었어요. 부산 해운대 그린.
근데 그림.
아, 글쎄 제가 전화를 드렸죠. 아니, 우리 사장님 왜 이름이 너무 깁니다. 어?
<laughs>
딴데 해그린이라는 이름은 있는데, 어? 그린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해그린은 없을 수 있으니까 명칭을 해운대는 부산에 있으니까 부산은 빼도 되고, 어?
맞아요. 고민
해운대 그린을 약칭으로 해그린으로 합시다. 어떨까요?
중이었었어요.
이렇게 했더니 아, 금방 바꾸셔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승승장구 하실 거예요.
고민 중에 있었거든.
제가 작명은 잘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뭐였었죠?
예. 에랑기스, 에랑기스.
에랑기스가 무슨 종류예요?
예.
향이 너무 좋은데요?
예, 예. 그 지금 꽃을 이거 대석에서 가져온 지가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에랑기스 비로.
네. 네. 그럼 에랑기스가 어느 종류예요?
예. 얘도 속명은 제가 모르겠어요. 에랑기스가.
향이 너무 좋은데요? 이게 얼마였죠?
얘가 우리가 이제 네네 그럴 것 같아요.
호접하고 접붙인 거예요? 잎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 보세요. 하트 모양이에요. 이거 지금 얼마에 그때 했었죠?
예, 예. 아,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안 팔았는데 영상에도 올리지도 않고 안 팔았는데, 예, 지금 그 이렇게 이쪽에 꽃이 많이 폈잖아요.
네. 아싸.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네네네.
예, 예,
아니 그래. 꼭 언뜻 보면 미니 호접 같고 언뜻 보면 온시 같고 저희도 온시는 잘 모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향이 와!
그래서 얘가 예, 향 좋죠.
네.
저 위에 부작된 거, 굴피에 부작된 것도 예, 그거 있잖아요. 여기 그 옆에 앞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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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뭐 꽃대 나왔다.
예.
근데 향이 진짜 장난 아닌데?
꽃을 피우는데도 시간이 예, 많이 걸리고, 그래서 꽃이 피우는데 오래 걸린 애들은 화기, 꽃에 그 피어있는 기간도 사실은 예, 긴 그런 특징이 있죠.
네. 길고 향도 진하고.
예, 예, 예.
어디서 나왔나요? 원종. 와, 대박이다.
그거는 영상에 올리기도 전에 한 판을 가져왔는데 다 나가고 얘 하나 남았어요. 지금 영상 찍으려고 남긴 거예요.
아, 맞아요.
아, 요거 하나 있다. 요거 하나 있다. 우리 해그린님, 내가 요거 드릴게. 예, 에랑기스.
진짜요?
예, 이거.
<gasps> 이렇게 막 얻어가도 돼요?
예, 드리지 뭐. 내가 해운대를 갈 일이 있어야지. 아, 참 내가 총각 때 가가지고 진짜 예, 이쁜 아가씨들도 있고 그럴 때는 갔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세월 낚는 농부님에게 댓글을 부산에서 가면 뭐 서비스 뭐 있나요?
예.
이렇게 뭐라 그러셨게요. 강과 쓸개까지 빼줄지도 그 말에 왔습니다. <laughs> 와, 쟤들 온시는요? 쟤들은 뭐였었죠, 그때?
제가 원더랜드예요. 제가 아까 뒤에서 봤던 원더랜드인데,
아, 저게 얼마죠?
원더랜드가 저희가 이제 25,000원.
<gasps> 저 그거.
꽃이 이렇게 하나 있는 거는 20,000원.
<gasps> 근데 이게 펴기 시작하는데 하나밖에 없어서 그쵸?
꽃이 이제 퍼지기 시작하죠. 예, 예. 꽃이 이렇게 두 대, 이런 것들도 있고.
나 이거 온시에 손대면 안 되는데.
손을 대지 마십시오. 놓으십시오.
<laughs> 두 대 있는 거 빨리 하나 주세요.
아, 두 대 있는 건 저쪽에 또 있어요. 예.
와, 득템입니다. 포모사 달라니까요.
근데 우리 포모사가 아니라 우리 해운대 우리 그린 사장님은 이제 어느 정도 찍잖아요. 그러면서 영상을 10분, 20분, 30분 이렇게 하지 말어.
네.
그러면 님하고 친한 10명만 30분 다 봐.
맞아요.
나머지 분들은 다 지쳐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0분만 찍어. 30분 찍을 거를 3개로 나눠서 찍으라고. 찍다가 예 안녕히 계세요 하고 또 딱 끊고, 다음에 또 안녕히 가세요 딱 끊고, 전 흥난원 가면 영상을 2개 3개 막 이렇게 찍잖아요. 그래야 이렇게 좀, 아, 이 서울농부가 이렇게 언제 영상 올리나 또 그렇게 또 기대하신 분도 계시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해그리는 언제 올리지? 아, 이 아낙네가 어디 그 빨래하러 갔나, 그죠? 뭐 이렇게
아, 저거 진짜 향 좋은데요.
에랑기스.
에랑기. 가격 책정은 되셨어요?
예, 걔는 이제 3만원짜리예요.
<gasps> 근데 그 가치가 있겠는데요?
아, 그럼요.
예.